안녕하세요 여러분, 문화쌤입니다. 오늘은 전신 운동 두 번째 시간 함께 운동해 볼게요. 자, 먼저 기어가는 네발 자세 만들어 주시고요. 무릎이 아픈 분들은 저처럼 매트를 조금 더 도톰하게 접어주셔도 좋아요. 자, 오른다리를 쭉 펴서 오른쪽 바닥에서 시작해 원을 크게 그려 왼쪽 바닥에 찍어주실 거예요. 네, 오른다리 전체로 뒤에 있는 도화지에 무지개 모양을 그린다 생각해 보세요. 이때 두 손은 계속해서 땅바닥을 멀리 밀어내 어깨가 으쓱 올라가지 않도록 해주시고, 네, 호흡을 내쉴 때마다 갈비뼈 닫으면서 네, 아랫배까지 오목하게 당겨볼게요. 다리가 움직이는 동안 승모근 어깨가 움츠러들거나 배가 아래로 늘어지지 않게 주의할게요. 좋아요. 오른쪽 엉덩이 전체로 큰 무지개를 그려주고 호흡을 마시고 입으로 내쉬면서 호흡은 절대 참지 말고 계속할게요. 자, 다리 바꿔서 왼쪽 다리 펴주시고요. 그대로 왼다리로 큰 무지개를 그려 왼쪽 바닥에서 오른 바닥을 향해 왔다 갔다 움직여 볼게요. 두 손바닥으로 계속 땅바닥 밀어내는 거 잊지 말고요. 네, 귀하고 어깨 사이는 계속 멀리 둘 거예요. 코어 힘이 많이 약하신 분들은 버티고 있는 다리 쪽에 엉덩이로 무게중심이 많이 실리거나 엉덩이가 좀 더 많이 기울일 수 있어요. 최대한 복근의 힘을 단단하게 주면서 동작할 수 있도록 할게요. 좋아요. 네, 동그래지는 내 엉덩이를 계속해서 머릿속에 떠올려 보세요. 그렇죠. 발끝은 내려놓을 때 사뿐히 내려주시고 터치, up, 다시 크로스에서 바닥, up, 옆으로, 크로스. 좋아요. 후, 오케이, 잘하셨어요. 호흡 한번 간단하게 정리해 주세요.
자, 이제 오른 팔꿈치만 구부려서 왼다리 옆으로 들어 올려 작은 원을 그려볼게요. 네, 엉덩이 전체로 다리를 굴려준다 생각하고 무릎이 구부러지거나 발목으로 돌리지 않을게요. 이때도 오른쪽 겨드랑이 바닥을 밀어서 어깨 움츠러들지 않도록. 오케이, 잘하셨어요. 자, 우리 반대쪽 들어가 볼게요. 왼팔 구부리고 오른다리 옆으로 펴서 자, 동그라미. 네, 원을 예쁘게 그려주셔서 내 엉덩이 모양이 원을 그리는 모양대로 만들어진다 생각해 보세요. 호흡은 계속해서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뱉어낼게요. 좋아요. 내려옵니다. 잘하셨어요. 자, 이제는 두 다리 왼쪽 다리 하나만 펴주셔서 그대로 우리 푸시업 들어갈게요. 팔꿈치 구부릴 때 뒤로 폈던 다리가 위로 저절로 올라가고, 네, 두 손으로 바닥을 멀리 밀어내면서 겨드랑이, 팔, 그리고 가슴 근육까지 전부 다 써줄게요. 좋아요. 쭉 펴고는 다리는 계속해서 꼿꼿한 나무 막대기처럼 펴고 있어요. 네, 마찬가지 호흡을 내쉴 때 복부의 힘을 조금 더 당겨주면서 뱃살이 늘어지지 않도록. 네, 좋아요. 코어에도 힘 단단히 줄게요. 자, 오른다리 이제 펴놓고 반대쪽도 가볼 거예요. 잠깐 숨 고르면서 휴식해주세요. 너무 푸시업이 힘드신 분들은 조금 두 손의 위치를 테이블 같은 높은 위치에 두고 하셔도 괜찮아요. 자, 상체가 아래로 내려가니까 들고 오는 다리가 저절로 위를 향해서 올라가져요. 허리를 꺾으면서 다리를 더 들지 않도록 주의할게요. 마시고 내려갔다. 내쉴 때 올라가요. 네, 내려갈 때는 가슴 근육을 스트레칭 시킨다 생각하면서 옆으로 넓게 가슴을 펼치면서 내려가고, 올라갈 때는 가슴골을 만든다 생각하면서 바닥을 멀리 밀고 올라갈게요. 네, 잘하셨어요. 다시 호흡 정리.
자, 이제는 우리 등을 대고 누워주시고요. 두 발은 엉덩이 가까이. 자, 그대로 내쉬는 숨에 두 박자에 나눠서 브릿지, 엉덩이를 들어 올릴게요. 후, 후, 내려갈 때 한 번에, 올라갈 때는 두 번 끊어서 올려주세요. 마치 내 엉덩이 사이에 작은 귤 하나가 끼워져 있다 생각하면서 엉덩이 힘을 조이며 올라갈게요. 양손바닥은 계속해서 바닥을 꾹 밀어 어깨 승모근이 으쓱 올라가지 않게. 네, 엉덩이 들 때 배 나오지 않도록 복근에도 힘 넣을게요. 다시 up, up, down, 후, 후, 아래로. 네. 올라갈 때 발바닥 힘을 꽉 더 눌러보세요. 자, 이제는 오른발만 뒤꿈치를 들고 들어갑니다. 내쉬며 엉덩이 들어 올려 하나. 다시 엉덩이 내려가요. 후. 그죠? 후. 네, 조금 더 오른 발 뒤꿈치를 들었기 때문에 내 몸무게를 왼쪽 발바닥에 더 실어볼게요. 네, 왼다리에 뒷벅지하고 엉덩이 힘이 조금 더 들어갈게요. 그렇죠. Up, down. 올라갈 때 내쉬고. 오케이. 자, 다리 바꿔서 왼발 뒤꿈치 들고 하나. 내쉬며 엉덩이 조이는 힘 올라가요. 이제 왼발을 들었으니까 오른 엉덩이, 오른 뒷벅지 힘에 더 집중할게요. 양손바닥은 지그시 매트를 밀어내세요. 계속해서 내 어깨를 아래로 끌어내려주고. 좋아요. Up. 마시며 다운. 올라갈 때 내쉬고 아래. 목 뒤쪽이 길어지고. 오케이, 잘하셨어요. 자, 이제 양손 뒤통수를 받죠. 내쉬는 숨 오른손으로 왼쪽 다리 터치. 그 다음 뒤꿈치를 손끝으로 터치할게요. 오른손으로 왼다리 터치했다가 그대로 오른 발 뒤꿈치 터치할게요. 오른쪽, 네, 11자 복근과 옆구리에 힘을 주세요. 올라갈 때 발가락까지 내 오른손이 닿는다 생각하면서 상체를 더 위로 들어 올리고, 네, 뒤꿈치를 찍을 수 있게 옆구리 살을 더 구기면서 옆으로 보내주세요.
좋아요. 내쉴 때 터치, 누울 때 마시고 내쉴 때 옆구리 누웠다. Up, 마시고 구길 때 내쉴게요. 좋아요. 터치, 아래, 옆구리 접고 후, 마지막 옆구리. 오케이. 자, 반대쪽 갑니다. 잠깐 숨 고를게요. 네, 발뒤꿈치는 내 엉덩이 가까이 두고 들어가요. 자, 이제 왼손으로 오른 다리 터치했다. 누워요. 이번에는 왼손으로 왼발 뒤꿈치. 좋아요. 다시 up, down, 옆구리살을 구기면서 찍고 올라갈 때 최대한 내 11자 복근을 쥐어짠다 생각하면서 올라올게요. 발끝 향해서 손이 더 멀리 올라가요. 후, 누울 때 마시고 터치할 때 내쉴게요. 그렇죠. 찍고 다운, 올라갈 때 더 위로 끌어올리고 내쉬며 옆구리. 후, 마시고 다시 옆구리 살 비틀면서 터치할게요. Up, down. 자, 오른손바닥에 머리는 편안하게 기대서 목의 힘으로 들지 않게 주의할게요. 다시 옆구리 누웠다가 찍고 다리, 마지막 옆구리. 오케이, 누울게요. 자, 이제 몸을 일으켜서 우리 오른손 바닥 찍고 왼다리 펴주셨어요. 그대로 내쉬면서 다리 들어 올려요. 후. 네, 허벅지 바깥쪽이랑 엉덩이 윗부분의 힘을 조이면서 하늘을 후 다리로 들어 올린다 생각할게요. 이때도 오른손바닥은 바닥을 멀리 밀어내서 어깨가 짓눌리지 않게 귀 어깨 사이 더 멀리 두세요. 그렇죠. 가슴 활짝 열어주고 다시 마지막. 좋아요. 자, 바로 손 바꿔서 오른다리 펴고 옆으로 기울였어요. 자, 내쉴 때 다리 올라갑니다. 네, 허벅지 옆면으로 천장을 들어 올린다 생각하세요. 후, 내릴 때 마시고 올라갈 때 입으로 후 강하게 뱉으면서 up, down, 올리고. 좋아요.
후. 내리고 마지막 up. 오케이, 잘하셨어요. 자, 바로 오른손 다시 바꿔주시고요. 이제 여기에서 우리 호흡을 내쉴 때 상체를 비틀면서 밑에 있는 무릎을 왼팔꿈치 쪽으로 가지고 올릴게요. 상체 하체를 크로스해서 들어 올릴게요. 후, 좋아요. 쭉 펴고 있는 다리랑 오른손바닥은 계속 바닥을 밀어낼게요. 네, 복근의 힘으로 다리를 떼어내면서 후. 마실 때 가슴 활짝, 내쉴 때 비틀어 찍고 오픈. 내쉴 때 비틀어요. 그렇죠. 후, 마시고 네, 잘록해지는 허리 라인과 납작해지는 내 복부 라인을 상상해 주세요. 그죠? 잘하셨어요. 자, 바로 반대쪽으로 이제 손을 바꿔서 들어가 볼게요. 왼손 바닥 멀리 짚고 오른 발바닥도 바닥 꾹 눌렀어요. 내쉴 때 찍고 내려놓을게요. 구부린 무릎을 네, 오른 팔꿈치 쪽으로 갖다 붙였다가 그대로 바닥에 내릴게요. Up, down, 구기고 뱃살. 자, 올라갈 때 찍고 좋아요. 마시고 후, 뱃살을 쥐어 짜내듯이 후, 마시고 오픈. 네, 갈비뼈를 네, 골반 쪽으로 더 비틀면서 꽉 조여주세요. 네, 너무 잘하셨어요. 자, 우리 이렇게 해서 오늘도 전신운동 두 번째 시간 들어가 봤고요, 여러분. 두 번, 세 번 세트를 반복해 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재미난 운동으로 만나뵐게요. 여러분, 안녕.